전완근에 숨어있는 이 근육이 유전적으로 팔뚝의 두께를 결정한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다는데 요거 딱 일 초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렇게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붙이고 손목을 살짝 굽혀보세요. 힘줄 두 개가 튀어나오죠. 그중 하나가 바로 장장근인데요. 우리나라 사람 사 퍼센트가 이게 없다고 합니다. 근데 걱정 마세요. 이게 없다고 팔뚝이 안 굵어진다는 건 아닌데다, 있는 근육만 제대로 키워도 팔뚝은 굵어지고도 남거든요. 아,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요런 거 해주면 팔뚝 굵어지는 줄 아는데요. 네, 안 굵어집니다. 근육이 커지려면 움직임이 있어야 하거든요. 수축과 이완이라 그러죠. 이런 동적인 움직임이 핵심입니다. 연구 결과로도 이런 정적인 버티기 동작은 근비대에는 효과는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럼 악력기는 어떨까요? 손가락 굽히는 근육만 주로 쓰니까 팔뚝 근육을 키운다는 측면에선 좀 아쉽죠. 팔뚝도 다른 근육하고 똑같습니다. 타겟해서 자극을 때려박아야 크죠. 팔 운동하면서 덤처럼 자극하는 걸론 택도 없습니다. 그럼 전완근 가장 빨리 키워주는 운동 뭘까요? 논문과 실험 결과를 기반으로 딱 세 가지 운동만 추려봤는데요. 전완근 일 티어 운동은 wrist curl입니다. 팔뚝 안쪽 굴곡근을 키우는 대표 운동이죠. 바벨이나 덤벨을 들고 손목을 아래로 굴렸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건데요. 요거도 자극 지리지만 이것보다 더 지리는 게 있죠. Back wristcurl, 손가락 끝까지 굴렸다가 말아 올리는 건데요. 아까가 라이트 불 정도의 자극이라면 이건 활활 불타는 듯한 펌핑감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 펴주면 전완근이 최대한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쭉 늘려준 상태에서 수축할수록 더 큰 성장을 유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가동 범위를 길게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요건 팔씨름 힘 키우는데도 직방이죠. 아, 근데 헬스장에서 이거 하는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솔직히 좀 번거롭죠. 괜히 모양도 안 나고. 그럴 때 유용한 게 있습니다. 바로 리스트컬 기구. 이렇게 손목을 굽히는 동작을 연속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데 굉장히 간편합니다. 책상 위나 차량에 두고 짬날 때마다 손목만 굽혀주면 전완근이 엄청나게 펌핑되죠. 휴대도 간편하고 비싸지도 않으니까요. 팔뚝 키우기 이걸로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자, 팔뚝을 안쪽만 키우면 안 되죠. 바깥쪽, 그러니까 신전근이 발달해야 쫙쫙 갈라진 전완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굽히는 동작만 하면 오히려 손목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요. 밸런스를 맞춰줘야죠. 요럴 때는 reverse wristcurl, 바벨을 손등이 위로 가게 잡고 손목을 위로 올렸다 내리면 끝인데요. 소개한 wrist curl과 이 reverse wrist curl을 슈퍼세트로 묶어서 패면 팔뚝을 급속도로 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세요. 신전근 쩍쩍 갈라지는 거 보이시죠? 리스트컬 기구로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슈퍼세트로 번갈아 해주면 간단하게 굴곡근과 신전근을 함께 키울 수 있습니다. 많이들 간과하시는데요. 사실 반팔 입었을 때 팔뚝 두께는 여기서 판가름 납니다. 상완요골근, 팔꿈치 살짝만 굽히면 바로 튀어나오죠. 시각적으로는 여기가 팔뚝에서 임팩트가 제일 큽니다. 면적이 넓거든요. 여긴 리버스 컬로 공략합니다. 이렇게 이지바나 덤벨을 손등이 위로 가게 잡고 컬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두근 개입은 확 줄고 상완요골근에만 자극이 빡빡 꽂힙니다. 해머컬도 효과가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이두 개입이 크잖아요. 이렇게 손등을 완전히 위로 향하게 하는 리버스 컬이 훨씬 잘 먹는 거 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혹시 아니 뭐 팔뚝 하나 키우자고 이렇게 복잡하게 운동해야 돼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네, 그럼 그냥 이거 하세요. 추감기, wrist roller라고도 하죠. 바벨이나 머신 없이도 앞서 설명한 전완근의 모든 부위를 훈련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동작으로 굴곡근과 신전근을 동시에 팰 수 있고, 게다가 살짝 감아준 상태에서 상완요골근을 타겟하는 리버스 컬도 가능합니다. 요거 내피셜이 아니고요. 지난번 소개해드렸을 때 써보신 분들이 이런 댓글 달아주실 정도로 효과는 확실합니다. 몇 번만 감아 올려보세요. 통증 속에 섞인 펌핑감, 요게 느껴지면 그때부터 팔뚝이 폭풍 성장하는 거죠. 그동안 별짓을 다 해봐도 가시팔을 못 벗어났다? 이게 정답이 되어줄 겁니다. 단 줄이 너무 얇은 제품은 피하세요. 줄이 엉키면 좌우 밸런스가 깨지거든요. 요런 튼튼하고 꼬이지 않은 벨트형 제품 추천드립니다. 훨씬 균형 잘 잡히고 내구성도 좋으니까요. 추감기 제품 정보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팔뚝 굵게 만드실 분들 바로 시작해보세요. 아, 전완근 운동 몇 회 몇 세트 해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 이 전완근은 지구력이 강한 부위라 저중량 고반복이 좋다고 해요. 주 이, 삼 회가 적당하고 한 번 할 때 종목별로 삼에서 오 세트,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 추감기는 좌우가 일 회입니다. 다만 전완 털리면 다른 운동은 아예 못하니까 모든 운동을 마치고 마지막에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잘 발달된 전완근은 남자들의 전투력 측정기라고 하잖아요. 옷 입어도 유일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근육이니까요. 게다가 이 악력이야말로 신체 능력의 바로 미터. 이제 곧 여름도 다가오는데 더 늦기 전에 전완근 운동 바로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신박한 운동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해주시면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